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차읽사 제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알루코입니다. 알루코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뭐 어느 한쪽에 없는데 오늘 외국인 쪽에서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살짝 증가하면서 올라가긴 했어요. 근데 여기처럼 거래량이 한번 서야 돼요. 강하게. 그런 양봉이 나오면 윗방향으로 턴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목표치는 일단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삼천육백삼십 원대. 근데 앞에 이제 전고점이 있으니까 이 구간은 저항이 되겠죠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어저께 저점이 손절 라인이 됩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삼월 육일 날 이거 되는데 내려왔다 이제 살짝 rebounding 나오고 밀렸어요. 그럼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 구간이 되겠죠. 요, 요 정도 삼천사십 원. 그럼 요 구간을 넘어가면 얘 마지막 하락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. 단기적으로. 그러면은 여기서 넘어가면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한다면 삼천이백십 원대, 아니 조금 못 가면은 요 정도도 때리고 삼천백사십 원 정도 때리고 눌릴 수도 있어요. 그렇지 않고 요렇게 갔다가 여기를 이제 내일쯤 되면 얘가 다이렉트 올라가면 여기 때리는 거, 그렇지 않으면 기간 조정을 보면서 이렇게 치면 이 고점이 이 추세선 하단이 돼요. 여기만큼 떨어졌을 때 이 저점을 이탈하면 안 좋은 거예요. 안 좋은 거다. 그러면 얘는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 추세선 넘어갔으니까 여기 지켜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게 좋은 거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얘는 추세대가 요거 복사하면 하락 추세선을 복사를 하면 요 구간이 이제 중심축 자리가 되고 이쪽 구간이 overshooting이 나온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요 추세대 하단 정도, 요 정도 구간 이천팔백, 이천팔백칠십오 원, 이천팔백칠십오 원 구간에서 양봉이 뜨거나 대놓고 한번 잡아볼 만할 것 같아요. 요 전저점 손절 잡고 한다면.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되면 저점을 이탈하면 요렇게 빠지는 게 작은 N장이 돼요. 저점을 이탈하면 여기까지 이천육백칠십오 원대. 그다음에 크게 빠지면 이런 식으로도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. 요렇게까지. 요 구간이나 요 구간에서, 그러니까 얘는 대놓고 잡으실 분들은 여기에서 잡으시면 여기 손절 라인, 그 다음에 요 추세대 하단이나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양봉 뜨면 뭐 단기적 반등 먹으러 매수 관점. 상방으로 봤을 때는 삼천사십 원 요 구간을 이번에 넘어갈 때 때릴 때 잡으면 여기가 저점이 손절 라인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넘어갔다 밀렸다 다시 넘어갈 때 잡으면 요 저점 라인이 손절 라인이 되는 겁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